안녕하세요. Editor Monkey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AI 영상을 자연스럽게 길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질문을 주셔서 AI 영상을 자연스럽게 길게 만드는 방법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영상 생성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Veo 삼 점 일로 생성한 영상의 길이는 팔 초입니다. 그리고 다른 에이아이들도 대부분 십 초 언저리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가장 최근에 나온 Kling 삼 점 영은 십오 초까지 되긴 합니다. 암튼 일 분 이상의 영상을 만들려면 무조건 여러 개를 만들어서 붙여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해보시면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는 그 경계선 있잖아요. 거기가 부자연스러울 때가 좀 있죠. 그래서 그 프레임 튀는 걸 해결해 볼게요. 물론 여기서 어떤 분들은 아니, 전에 시네마 스튜디오에서 보여준 것처럼 카메라 앵글 바꿔가면서 영상 생성하면 쭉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나요? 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 영화나 드라마라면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런데 몇몇 영상들은 앵글을 안 바꾸고 쭉 길게 이어졌으면 좋겠다 싶을 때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강아지 인터뷰 영상에서 강아지가 몇 마디를 해요. 그리고 나서 또 이어서 쭉 이야기하고 싶을 때 앵글은 안 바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 이미지 하나로 영상 두 개를 만들어서 붙이면 프레임이 튑니다. 너무나 당연하겠죠? 첫 번째 영상의 마지막 프레임과 두 번째 영상의 첫 번째 프레임이 다르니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미지 한 장으로 영상 두 개를 생성하지 마시고 중간에 추가적인 이미지를 한 장 생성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강아지 인터뷰 영상 만들어 볼까요? 저는 이 강아지 이미지를 사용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이미지 다운로드 링크 있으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생성 모델은 Veo 삼 점 일 Fast를 가지고 했고요. 해상도는 칠이공이나 일공팔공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면 비율은 구 대 십육, 시간은 팔 초, 오디오 생성하시고요. 이미지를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프롬프트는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마이크 들고 있는 스무 살 한국 여성이 밝은 목소리로 화면 밖에서 물어본다. 설날인데 할 말 있나요? 삼십 대 과묵한 한국 남자의 목소리로 강아지가 답한다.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원하는 일 모두 이루어지길 바래요. 뭐 이런 식으로 쓸게요. 그리고 생성. 네, 생성된 영상을 실행시켜 볼게요.
설날인데 할 말 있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원하는 일 모두 이루시기 바래요.
다운로드 받으시고 이제 두 번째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두 번째 영상은 방금 사용했던 이미지가 아니라 첫 번째 영상의 마지막 프레임 이미지를 사용해야 됩니다. 프리미어, 캡컷, 파이널 컷 프로 뭐 어떤 편집 툴을 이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사용하시는 편집 툴로 이미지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직 편집 툴 하나도 못 다루신다 라고 하면 하나는 사용하셔야 됩니다.
편집 툴을 사용하지 못하시면 이거 에이아이로 영상 생성 아무리 많이 해도 결국엔 제대로 된 완성품은 뽑아내지 못한다고 보셔야 돼요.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저는 프리미어 프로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영상 가져오시고 타임라인에 놓고 강아지가 숙이기 전에 말 끝나고 여기에서 이어볼게요. 자르시고 뒤에는 버릴게요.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사용하는 이 영상의 마지막 프레임 여기에 가서 저는 이 버튼을 이용해서 저장해 보겠습니다. 프리미어 프로는 이 버튼이 인디케이터가 있는 위치의 프레임을 파일로 저장하는 거예요. 저장했으면 이제 Firefly로 다시 돌아갈게요. 기존에 썼던 이미지는 지우시고 방금 저장한 마지막 프레임 이미지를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프롬프트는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다 지우시고 다시 서른 살의 과묵한 한국 남자의 목소리로 강아지가 답한다. 그리고 오늘 보니까 차 많이 막히던데 운전 조심하시고 휴게소도 많이 들리시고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합니다. 다시 생성. 생성된 영상을 또 보시면
그리고 오늘 보니까 차 많이 막히던데 네. 운전 조심하시고요. 네. 휴게소도 많이 들리시고요. 네. 가족들과 만난 것도 많이 드시고요. 그러니까.
대사가 중간에 한번 넘어가긴 했는데 뭐 어차피 중요한 건 지금 프레임 튀는 것만 잡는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대사하는 거는. 이것도 일단 저장할게요. 또 방금 저장한 거 프리미어 프로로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강아지 이. 근데 보면은 아까 첫 번째 영상의 마지막 프레임을 가지고 두 번째 영상의 스타트 프레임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프레임 두 개가 연속으로 겹쳐요. 보시면 그죠? 같죠? 그래서 첫 번째 영상의 마지막 프레임을 지워주던가 아니면 두 번째 영상의 첫 번째 프레임을 지워주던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저는 첫 번째 영상의 마지막 프레임을 지워볼게요. 자르고 삭제, 그리고 앞으로 붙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영상의 마지막 프레임을 자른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을 지금 붙인 겁니다. 한번 재생시켜 볼게요. 볼게요.
설날인데 할 말 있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원하는 일 모두 이루시기 바래요.
그리고 오늘 보니까 차 많이 막히던데 운전 조심하시고요.
네. 네.
휴게소도 많이 들리시고요.
네.
가족들과 만난 것도 많이 드시고요. 그러니까 드시고요. 그러니까.
소리 끄고 한번 볼게요.
자연스럽게 넘어가죠? 그죠? 하나 더 붙여볼게요. 마지막 것도 두 번째 영상은 지금 자르지 않고 사용할게요. 인디케이터 놔두시고 캡처. 그래서 마지막 프레임을 저장합니다. 다시 Firefly로 와서 방금 전에 저장했던 이미지로 바꿀게요. 바꿀게요. 프롬프트도 지우시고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 여성이 그러니까 뭐요? 라고 얘기하면 강아지가 세배해도 될까요? 하면서 웃는 거예요. 생성. 네, 생성된 마지막 영상 볼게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세배해도 될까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저장해 볼게요. 저장하고 아까처럼 붙여보겠습니다. 영상 가져오시고 또 여기 마지막 프레임 잘라내시고 강아지 삼을 붙일게요. 전체 영상을 재생시켜 보시면
설날인데 할 말 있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원하는 일 모두 이루시기 바래요.
그리고 오늘 보니까 차 많이 막히던데 네. 운전 조심하시고요. 네. 휴게소도 많이 들리시고요. 네. 가족들과 만난 것도 많이 드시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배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뭐?
대사하는 거는 약간 안 맞을 수 있지만 영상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면 일 분 이상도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원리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렇게 영상을 이을 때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최대한 카메라나 캐릭터가 움직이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움직이고 있는 상태의 마지막 프레임을 저장해서 그걸로 새 거를 만들면 이상한 결과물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로 이 영상을 보시면 뛰어가는 영상입니다. 첫 번째로 뛰어가는 영상의 마지막 프레임을 두 번째 영상의 시작 프레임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아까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시면 일단은 밝기가 달라졌죠. 그죠? 물론 이런 밝기는 조절하면 돼요. 효과를 만약에 밝기를 집어넣고 만약에 십 정도 넣었다. 그러면 이제 비슷하게 맞춰졌죠? 그죠? 밝기는 맞췄습니다. 그런데 맞춰지지 않는 게 뭐냐면 이렇게 마지막 프레임을 썼을 때 움직이고 있으니까 지금 남자가 점프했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머리가 지금 위로 떴단 말이죠. 그죠? 그런데 이거를 다음 영상의 시작 프레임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다음 영상은 이전 영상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영상의 시작 프레임이 그냥 기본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머리가 뜬 머리라고 인식하지 않고 그냥 보통 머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머리가 갑자기 더 많아집니다. 보시면 여기에서 더 늘어날 거예요, 이제. 그죠? 많아지죠? 원래는 점프했다가 내려왔을 때 이제 머리가 공중에 좀 남아있는 건데 그게 시작 프레임으로 들어가면서 거기서 더 한번 풍성해집니다. 이렇게. 이상하죠? 재생시켜 보시면 한번 잘 보세요. 머리 부분. 그죠? 바뀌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앵글로 이어붙일 때 이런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최대한 멈추는 동작의 프레임으로 다음 영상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질문할 수 있겠죠? 아니, 그렇다면 카메라랑 캐릭터가 이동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길게 자연스럽게 롱테이크를 못 만드는 거냐? 네, 현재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AI 모델들이 한 번에 생성할 수 있는 시간이 쭉 늘어날 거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해소가 되는 문제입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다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카메라 앵글이 움직이지 않고 뉴스 앵커나 팟캐스트 진행자 방송하는 것처럼 혼자 길게 같은 공간에서 쭉 말할 때는 이런 영상 생성 AI 말고 더빙 AI 사이트 있잖아요. 그런데 보면 AI 아바타라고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걸 이용하면 몇백 자의 글자도 쭉 한 번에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들을 붙여가지고 길게 만들 때 아직까지 힘든 건 사실이지만 영상 생성 AI 모델들이 조금 더 긴 영상을 생성해주기 전까지는 최대한 이 방식을 이용해서 좋은 작업물들을 많이 뽑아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있으면 영상으로 만들어 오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